2019 충주세계무예마스터십 조직위원회는 22일 서울올림픽 파크텔에서 국내 무예단체 회장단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간담회에서는 이시종 조직위원장이 국내 17개 무예단체 회장단과 함께 종목별 대회 추진 상황을 점검하고 대회 발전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간담회에서 무예단체장들은 무예마스터십 준비 상황에 대해 1회 대회보다 훌륭히 준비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국제 수준의 경기로 치르기 위해 국내외 우수 선수의 적극적인 참여와 국제 규정에 의한 경기 운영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이 지사는 수송, 숙박, 급식 등 손님 맞이와 의료, 도핑, 안전관리 등을 세심하게 준비하고 있다며 성공적인 대회 개최를 위해 국내 무예단체가 국제연맹과 가교 역할을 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충북의 무허가 축사 적법화 완료율이 20.9%로 전국 시도 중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3월 말 기준으로 도내 무허가 축사 적법화 대상 농가 2,410곳 가운데 503곳이 적법화를 완료했습니다. 전국 평균 14%보다 6.9%포인트 높은 것으로 서울을 제외한 전국 16개 광역자치단체 중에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한편 아직 적법화를 추진하지 않은 농가가 많은 가운데 충청북도는 5월 3일까지 미추진 농가를 대상으로 합동점검에 나섭니다. 합동점검을 통해 적법화 추진 계획을 확인하고 미추진 농가를 직접 방문해 그 사유와 건의사항 등을 수렴할 계획입니다. 충청북도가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해 새로운 시책을 발굴해 본격적인 추진에 나섭니다. 충청북도는 미세먼지 저감 대책 마련을 위한 4개 분야 55개 신규 과제를 발굴하고 2,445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미세먼지 바로알기 프로그램 운영, 민간 환경단체와 함께하는 교육활동 전개, 도민 천만 그루 나무 심기 운동, 대기 측정 대행업체 관리 강화 등입니다. 이와 함께 2018년 7월 수립한 2030 충청북도 미세먼지 종합대책 44개 시책도 빈틈없이 추진할 방침입니다.
충청북도는 2019년 충북 지역 스타 기업을 공모합니다. 신청 자격은 충북 내 본사 소재의 충북 주력산업 및 전후방 연관 산업 분야 기업으로 최근 3년간 평균 매출액 50억에서 400억, 상시 근로자 10인 이상 기업입니다. 신청 자격은 26일까지 충북 테크노파크 컨택센터를 통해 온라인 접수하고 신청서와 첨부 서류를 우편 또는 방문 제출하면 됩니다. 충북 스타 기업에 선정되면 기업당 3,600만 원 이내에서 성장 단계 진단을 통한 기업 성장계획 수립, 수요자 중심의 기술 혁신과 수출 관련 맞춤형 지원 제공, 수출 상담회 등의 혜택을 3년간 지원합니다. 충청북도는 올해 지방공무원 채용을 위한 필기시험에서 선발 예정 인원의 120%를 뽑는다고 밝혔습니다. 충청북도는 필기시험에서 선발 예정 인원보다 많은 120%를 면접 대상자로 먼저 뽑은 뒤 인적성 검사와 면접을 통해 채용 정원 100%를 선발할 계획입니다. 특히 필기 시험 성적, 학력 등을 면접위원에게 제공하지 않는 등 블라인드 면접 시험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충청북도의 올해 임용시험 선발 예정 인원은 공개 경쟁 1,130명, 경력 경쟁 90명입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청주시가 보행자 중심의 대각선 횡단보도 설치를 확대합니다. 청주시는 오는 6월까지 2억 7천만 원을 투입해 성화, 주중, 중앙, 덕벌, 풍광초등학교와 사천동 신한은행 사거리 등 6곳에 대각선 횡단보도를 설치하는 용역을 추진해 10월 중 대상지를 선정할 계획입니다. 단양 온달동굴 내부의 휠체어 이동이 가능하도록 계단과 급격한 경사로를 없앤 무장애 탐방로가 조성됩니다. 문화재청은 23억 원을 투입해 내년까지 단양 온달동굴 공개 구간 450m 가운데 300m의 무장애 탐방로를 놓는다고 밝혔습니다. 진천군은 오는 6월부터 어린이집 입소아동 1명당 8만 원의 입학 준비금을 지원합니다. 대상은 신청일 기준 주민등록 주소지를 진천군에 두고 올해 관내 어린이집에 들어가는 만 3세 아동입니다. 보호자가 어린이집에 입학 준비금을 납부한 후 아동 주민등록 주소지 행정복지센터에 지원금을 신청하면 됩니다. 충북문화관에서 오는 27일부터 매주 토요일마다 문화축제가 열립니다. 충북문화재단은 충북문화관에서 오는 27일부터 6월 1일까지 6차례에 걸쳐 버스킹, 마술공연, 아나바다 장터 등이 마련된 신나는 토요 한마당을 열 계획입니다. 별도의 참가비와 재료비는 없으며 행사는 토요일 오후 1시부터 이뤄집니다.